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아, 종교개혁가 중에 칼빈이라는 사람이 있죠. 칼빈. 그는 대단한 신학자요, 지성인이요, 또한 영성가입니다. 그런데 이 칼빈도 자기가 성경을 읽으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만을 모아놓은 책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는데 아, 이건 참 이해가 안 간다. 내가 아무리 해석을 하려고도 해석이 되지 않는다. 그런 내용들만 모아서 책을 구성합니다. 그럼 뭘 말해주느냐? 칼빈은 정직한 신학자였다라는 것이죠. 모르는 건 모른다는 거죠. 자, 성경을 불신을 하거나 의심을 하거나 부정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지금은 이해가 되지 않지만 언젠가는 이것을 이해할 날이 올 것이다. 그리고 따로 모아서 그 내용을 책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게 정직한 신앙의 삶이죠. 그래서 사람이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의심이 전무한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 나는 아무 의심도 없고 무조건 매일 할렐루야. 그게 오히려 더 의심스러운 모습이 있는 거예요. 사람은 다 마음에 의구심이라는 게 있죠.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키울 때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네가 다음에 크면 이걸 이해할 때가 올 거야. 지금은 모르지만 네가 크면 알게 돼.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또 그런가 하면 남에 대해서, 부모에 대해서 겪어보지 않고는, 내가 경험해보지 않고는 알 수 없는 어떤 일들을 내가 경험함으로써 이해하게 되는 부분들이 많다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도 아직 내가 이걸 지금 이해는 못해요. 참 이게 의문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신뢰하고 나를 신뢰하고 따라와라. 언젠가는 이해할 날이 올 것이다. 그래서 고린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세 가지가 어린아이 같다는 겁니다. 말하는 거, 깨닫는 거, 생각하는 거.
이게 어린아이 같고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자라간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에 모세를 참 많이 불평을 했죠. 뭐 먹을 게 없다, 마실 게 없다, 애굽에 묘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 광야에 와서 죽게 하느냐, 뭐 틈만 나면 불평을 합니다. 근데 모세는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모세는 성숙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불평을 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기도. 여러분, 여기에 차이가 있습니다. 불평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에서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런 상황이 일어난지 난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있든 그것을 믿음으로 승화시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선한 뜻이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걸 깨닫게 해주십시오. 내가 지금 깨닫지 못해서 내 마음에 큰 의구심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바라는 건 세상 사람들의 조롱이 되지 않고 세상의 비웃음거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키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삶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불평과 기도는 이렇게 다른 겁니다. 만약에 믿음이 없다면 어떻게 기도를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 전능하신 건 맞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건 맞습니까? 이건 아무리 봐도 하나님 실수하신 것 같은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건 하나님 엄청난 실수한 것 같은데요. 교회가 꼬라지가 이게 뭡니까? 우리가 그렇게 말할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 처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어떻게 이 상황을 믿음으로 승화시킬 것이냐가 더 중요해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보면 구 절 십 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자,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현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것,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것. 자, 현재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믿음의 관점으로 볼 줄 아는 시각, 그런 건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느냐? 그것을 말하는 게 바로 오늘 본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한 모든 것이 도대체 뭘까요? 뭘 예비하셨을까요?
그 말씀은 바로 앞장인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이렇게 못 박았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라는 말이 어떤 미닝입니까? 예수님이 어디에 못 박히셨어요? 십자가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으면서 거기에서 이것이 지혜고 해결의 방법이고 여기에 모든 하나님의 깊은 선한 뜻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되는 것이 거기서부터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참 묘한 표현이죠. 그럼 십자가는 뭘 강조하고 있습니까? 십자가는 고난과 죽음을 뜻하죠. 고난과 죽음이에요. 제 친구 중에 아, 살아오면서 한 번도 아버지에게 한 번도 맞아보지 않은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의 아버지는 늘 항상 그 문제를 가지고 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이해를 시키려고 하고 설득을 시켜서 성숙하게 대화로서 풀어가는 아버지였어요. 그런데 이 아버지가 그 친구 말에, 친구가 하루는 어, 그 오래전에 저에게 하는 얘기가 사춘기 때 딱 한 번 아버지에게 맞았대요. 그때 아버지가 혁대를 끌으시더니 엎드려. 그리고는 자기를 그 혁대로 종아리를 사정없이 때리더랍니다. 평소에 아버지 모습하고 너무나 달랐대요. 한 번도 아버지는 때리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때 딱 한 번 아버지가 너무 무섭다는 걸 느낀 적이 있다. 친구에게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뭐죠? 십자가는요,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을 외면한 시간이에요. 외면. 외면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진노적 사랑입니다. 진노가 있는데 그 속에 사랑이 있는 거예요. 심판이 있는데 그 속에 은혜가 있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이 깊이를 여러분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습니까? 이해가 힘들죠. 그래서 이걸 헬라어로 무스테리온, 신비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 다시 말하면 진노적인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이해가 안 되죠. 우리가 고난이 오고 아픔이 오면 이해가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성령으로만 우리에게 보이셨다. 성령을 통해서만 왜 십자가의 고난이 우리에게 오는지, 부활은 있는지, 재림이 있는지 그것을 성령을 통해서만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내 죄를 위해서, 부활은 내 의를 위해서, 재림은 내게 주시는 소망을 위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체적인 그리스도라는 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겪는 모든 일들이요, 사실은 신앙인들에게는 이 십자가를 통해서 경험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요, 왜 이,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어떤 뜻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아픔이 있는데 아픔이 아픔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아픔 속에 회복이 있고 아픔 속에 소망이 있다는 것이 십자가의 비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어떤 랍비가 나귀를 타고 여행을 하다가 해가 져서 어둑어둑해졌는데 마을은 보이지 않고 그만 밤은 깊고 어쩔 수 없이 아, 여기서 머물러야 되겠다. 뭐 마을이 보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거기에 텐트를 칩니다. 텐트를 치고 이제 자려고 등불을 켜는데 실수를 해가지고 이 등불을 엎어버렸어요. 엎어버리니까 등불이 엎어지는 바람에 그냥 기름이 흘러서 다 꺼지고 말았습니다. 아, 이 랍비가 실망을 합니다. 아, 낭패다. 나는 밤만 되면 성경을 읽어야 되는데 오늘 밤에는 내가 성경을 읽지 못하겠네. 아, 그게 섭섭한 거예요. 불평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걸 참고 또 있더니 이 텐트 안에 불이 꺼지고 나니까 옆에 메어두었던 나귀가 그만 어디론가 어둠 속으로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불이 없으니까 도망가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랍비는 또 생각합니다. 아, 내일부터는 내가 걸어 다녀야 되겠구나. 내가 걸어 다녀야 될 거 생각하니, 야, 이거 참 내일부터 힘들겠구나. 그런데 이 랍비가 또 닭을 한 마리, 닭을 한 마리 가지고 다녔습니다. 닭이 왜 필요하냐면 아침만 되면 닭이 꽃기요 하고 아침을 깨우는 역할을 닭이 했는데, 그날 밤에 텐트에 불도 꺼지고 어두우니까 여우가 와서 닭을 그만 잡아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날 밤에 이 나그네는, 랍비는 세 번이나 안 좋은 일이 겹친 거예요. 그런데 랍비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밝은 아침에 일어나서 휘둘러 보니까 자기가 있던 곳이 바로 마을 동구 밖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조그마한 마을이 있었는데 그걸 몰랐던 겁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까 마을에 흰 연기가 뭉게뭉게 여러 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눈을 닦고 보니까 밤에, 밤중에 강도 떼들이 들이닥쳐서 그 마을 사람들 다 죽이고 물건을 다 약탈해 간 겁니다.
그때 이 랍비가 생각한 거죠. 만약에 이 닭이 혹시나 놀래가지고 꽃게요라도 했다면, 이 당나귀가 놀래가 힝 하고 소리라도 질렀더라면, 텐트에 불이 켜져 있었더라면 나는 꼼짝없이 강도떼들에게 나도 잡혀 죽었을 텐데. 그때 랍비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는 거야. 하나님, 모든 걸 잃게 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설적 기도죠. 이런 게 어떻게 <laughs> 감사할 수 있는 내용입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구절에 보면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걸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을 위해 예비해 놓은 것이 있는데 그건 눈으로 볼 수도 없고 귀로 들을 수도 없고 우리가 마음으로 깨달을 수도 없는데 성령이 그것을 오늘 우리를 통해 깨닫게 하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은 신약 성경은 이천 년 전에 적힌 거고 구약 성경은 사천 년 전에 고대, 고대 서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고대 서적하면 흔히 생각하기를 먼지를 떨고 탈탈 털고 글, 글을 해독하면서 보는 것이 고대 문서잖아요. 그러나 이 성경 말씀이 고대 문서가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인 이유가 뭐예요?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은혜를 주시면, 우리의 마음을 여시면 이 글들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 속에 다가오고 느껴지고 체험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빙 워터, 살아있는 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온다는 거예요. 고대 문서지만 성령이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 은혜를 주시면 지금 막 우물에서 떠온 물처럼 생명수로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깨달음을 주십니다. 이 말씀으로 fresh하게 우리의 영혼을 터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의 삶은 십자가의 삶이에요. 고난의 의미를 우리는 이해를 못해. 고난이 오는데 아파요. 근데 고난 속에 은혜가 있습니다. 이게 십자가예요. 고난 속에 부활이 있어요. 고난 속에 부활이 있고 부활이 재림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전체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지만 성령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질 때 우리의 마음에 은혜가 되고 눈물이 나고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이 은혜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말씀이 아니라 살아있는 리빙 워터가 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주신 모든 것, 그것이 받아들여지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이 고난으로만의 의미가 아니라 지금은 이해가 되지 않지만 우리를 성숙시켜 가시고 깨닫게 하시고 더 깊이 우리를 인격적으로 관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큰 은혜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